정말로 재회를 간절하게 열망한다면 걱정과 두려움은 잠시 접어두시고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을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단 오 분만이라도. 안녕하세요. 심리상담사 차승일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아마 재회 관련 영상이 처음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느끼셨을 수도 있겠지만 제 영상을 포함해 대부분의 재회 관련 영상들은 동기부여 영상이나 자기개발 영상들과 비슷한 점이 있어요. 좋은 말인 건 알겠는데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데 이런 의문이 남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볼 때는 진짜 동기부여도 되고 공감도 되지만 보고 나서 실제로 행동으로 이어지거나 변화로 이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부분 추상적인 행동을 요구하기 때문이 아닐지 생각되는데요. 예를 들어 여러분에게 하루 삼십 분씩 일주일 동안 산책하면 재회가 된다고 구체적으로 행동을 지시하면 대부분은 쉽게 따라할 겁니다. 근데 자존감을 올려야 한다, 가치를 올려야 한다, 상대를 공감하고 이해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와 같이 분명 맞는 말이지만 추상적이고 내가 뭘 해야 할지 애매한 행동을 요구하면 대부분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행동으로는 이어지지 못하죠. 이는 사회심리학자 수잔 피스크와 셸리 테일러가 주장한 인지적 구두쇠 이론으로도 설명할 수 있는데요. 인지적 구두쇠란 인간은 생각보다 인지에너지를 아끼려는 경향이 있어서 복잡한 정보나 새로운 행동보다는 익숙하고 단순한 판단을 더 선호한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조언이라도 그게 추상적이고 어렵게 느껴지면 우리 뇌는 무의식적으로 그걸 피하려고 한다는 거죠. 결국 우리가 실제로 움직이기 위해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가 명확하고 단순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총 삼 부에 걸쳐 여러분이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재회에 필요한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재회를 위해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재회로 가는 그 과정을 혼신을 다해서 시뮬레이션 해보는 겁니다. 그 첫 단계는 먼저 이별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를 적어보세요. 이때는 기억나는 선에서 가능한 자세하게 적으세요. 예를 들어 나의 거짓말이 문제였다면 내가 어떤 거짓말을 했었고 언제 거짓말을 했었는지, 그때 상대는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런 사건들이 여러 차례 있었다면 기억나는 대로 모조리 적어보세요. 적다 보면 내가 기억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기억날 겁니다. 머리로만 생각을 정리하지 말고 무조건 적으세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핸드폰이 아닌 손글씨로 적어보세요. 상황이 안 된다면 핸드폰에 먼저 적어두고 나중에 옮겨 적어도 좋습니다. 글쓰기는 분명 여러분의 성공적인 재회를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될 겁니다. 토론토 대학교 심리학자 명예교수이자 인지심리학자 데이비드 올슨은 글쓰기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생각 자체를 구조화하고 구체화하는 도구이며 머릿속에만 있을 땐 흐릿하고 막연했던 생각이 글로 적는 순간 명확한 형태로 드러나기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 즉, 글을 쓰는 행위가 내 생각을 정리하고 구체화하는 과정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이별 원인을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머릿속으로만 고민하지 마시고 꼭 글쓰기를 통해 생각을 정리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렇게 이별의 원인을 직접 써보셨다면 적어도 삼 일 정도는 그 내용을 반복해서 읽어보면서 추가할 부분은 없는지, 더 떠오르는 감정이나 기억은 없는지 계속 다듬어 보세요. 그렇게 정리해 나가다 보면 기억나지 않았던 상대의 말이나 행동, 잊고 있던 사건들까지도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할 거예요. 이런 과정을 통해 이별의 구체적인 원인을 파악했다면 이제 그 다음 단계는 파악한 이별 원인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탐색입니다. 만약 여기서 해결책이 바로 떠오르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원인 분석을 제대로 한 겁니다. 해결책이 쉽게 떠올라 금방 변화 가능하거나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다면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리는 없을 테니까요. 그러니 지금 당장 막연한 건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하나씩 풀어보면 실마리를 찾을 수 있어요. 우선 일 차원적이어도 좋으니 떠올려보고 적어보세요. 앞서 말한 것처럼 거짓말이 이별의 원인이었다면 일 차원적 해결책은 거짓말하지 않기, 상대에게 신뢰를 심어주기, 이런 단순한 것들이 먼저 떠오를 겁니다. 그런데 상대와 나는 지금 이별한 상태인데 어떻게 신뢰를 줄 것이며 헤어진 마당에 거짓말하지 않기 같은 해결책은 당장에 써먹을 수 있는 방법도 아니라는 걸 금방 눈치채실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내가 상대에게 신뢰감을 주려면 뭘 해야 할까라는 방식으로 질문을 구체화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도 도무지 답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번엔 방향을 살짝만 바꿔서 신뢰감을 주는 사람들의 특징이나 사람들은 언제 신뢰감을 갖게 되는지로 질문을 전환해보세요. 마땅한 해답이 나오지 않을 때는 단계를 세분화해보는 거죠. 이땐 검색을 해봐도 좋고 생각나는 대로 적어봐도 됩니다. 제가 실제로 신뢰감을 주는 행동에 대해 검색해보니 일관성 있는 태도, 경청하는 자세, 사소한 것도 기억하기와 같이 다양한 방법들이 나왔는데 여러분도 이렇게 검색을 해보거나 여러분이 생각한 내용들을 역시 모두 적어보세요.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내가 바뀌어야 할 부분이나 앞으로 상대를 대할 때 어떻게 해야 할지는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겁니다. 근데 여전히 이걸 상대에게 어떻게 어필할까 하는 문제가 남는데요. 제가 왜 혼신을 다해 시뮬레이션 해야 한다고 했는지 이해되시죠? 결코 이 과정이 한 번에 끝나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우리는 또 생각하고 적어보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내가 지금까지 정리한 해결책을 어떻게 전달하고 바뀐 모습들을 상대에게 어떻게 어필할까? 이 질문으로 시작해봅시다. 여기서부터는 본격적인 시뮬레이션이 시작됩니다. 첫 카톡은 뭐라고 보내지? 앞으로 거짓말을 안 하겠다고 하면 상대는 어떻게 반응할까? 내가 상대라면 무슨 말을 듣고 싶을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고 답도 직접 써보고 상대 입장에서 반응도 상상해 적어보세요. 만약 제가 이 상황이라면 한두 번의 카톡으로 신뢰감을 회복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고 판단할 것 같습니다. 이때 섣부른 다짐 같은 건 효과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럼 어떻게 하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내가 바뀐 모습을 계속 노출할 기회를 만들어야 할 텐데 우선 상대와 대화를 나눌 기회를 쌓고 그 안에서 조금씩 달라진 나를 보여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정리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런 질문이 따라옵니다. 그럼 대화할 기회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과 대답을 이어갈수록 내용은 점점 구체화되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을 반복하다 보면 내가 준비할 말과 행동이 점점 뚜렷하게 그려지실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정답은 없지만 확실한 오답은 있기 때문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대부분의 이별 상황에서는 상대에게 내 진심을 어필한다고 해서 상대에게 내 진심이 전달될 거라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별을 결심한 상대는 마음의 문과 귀를 닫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처음부터 무거운 주제로 상대에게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의 반응을 먼저 살피는 스몰 토크식 접근을 해야 해요. 축구로 비유하면 공간을 창출하기 위해 패스를 돌리며 빌드업하는 과정이죠. 이 과정들도 전부 시뮬레이션을 돌려봐야 합니다. 내가 상대 입장이 되어서 내 카톡에 답변을 해보면서 말이죠. 대부분 읽씹이나 안읽씹을 당하는 카톡은 상대가 답변하기 곤란한 장문형 카톡이나 요구형 카톡들이 대부분입니다. 시뮬레이션 과정으로 한 번만 상대의 입장을 고려해봤다면 그런 카톡은 보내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우리는 반드시 시뮬레이션 해봐야 합니다. 이 과정이 뚝딱 끝나는 간단한 작업은 아니지만 누구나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에서 본인의 상황에 맞게 주제만 변경하면 되니까요. 물론 글쓰기나 생각을 정리하는 게 익숙하지 않다면 처음엔 어색하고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정말로 재회를 간절하게 열망한다면 이 정도 수고스러움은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성실히 밟아간다면 무수히 많은 오답을 걸러낼 수 있고, 그럼 적어도 무작정 상대에게 접근했을 때보다 확률 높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이 과정이 막연할 수 있지만 막연한 생각을 여러분이 글자로 적어내는 순간 그동안은 보지 못했던 것들이 하나 둘씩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그 자체만으로 여러분은 재회에 한 걸음씩 가까워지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 조금 있다 해봐야지, 나중에 해봐야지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에 써보거나 펜을 들고 아무 종이에나 적어보세요. 나중은 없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하지 않으면 또 생각은 휘발됩니다. 단 한 문장이라도 좋으니 지금 생각나는 이별의 원인을 먼저 적어보시고 조금씩 구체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재회를 원한다면 이게 지금 여러분이 하셔야 할 첫 번째 할 일이며, 상대방이 연락이 올까, 재회 가능성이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몇 배는 재회에 효과적인 방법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재회를 위한 구체적인 행동 지침, 그 첫 번째 시뮬레이션 하기를 말씀드렸는데요. 나머지 두 개의 구체적인 행동 지침들도 다음 영상들을 통해 차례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하시고 나머지 행동 지침들도 꼭 이어서 실천해 보세요. 그 과정에서 재회의 실마리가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이 과정이 혼자서 어렵다면 화면 우측 상단이나 채널 정보를 통해 일 대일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인간관계론의 저자 데일 카네기의 말을 전하며 영상 마칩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의심과 두려움만 커진다. 행동하면 자신감과 용기가 생긴다. 감사합니다.